오히려 찬스라고 생각하고 더 앞에서 때려야 됩니다. 때려 나왔어요. 애매한 스윙 삼진입니다.
쓰리 투 풀카운트. 주자 스타트. 소크라테스 스윙. 그러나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복판 루킹 삼진. 이렇게 경기 끝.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볼 아웃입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이렇게.
제 기대보다는 기아에 있을 때보다는 훨씬 만개를 했어요.
낮은 공에 그대로 삼진.
원투 스윙 삼진. 원아웃 일 루. 사 구 존 통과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원투 사 구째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원앤투 오구 변화구 몸쪽 존 통과.
제가 항상 강조하는 프로 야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경기를 봤습니다.
예. 헛스윙 삼진으로 경기 끝났습니다.
윤석민의 이 투구폼은 김명신이 좀 비슷해가지고 저는 그 느낌을 했는데 홍건희는 지금 들었습니다.
아, 스윙 삼진.
승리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스윙 경기 종료.
지금 자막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백삼십 승까지 아웃 카운트 세 개 남았습니다. 네. 두 개로 줄었습니다. 김지찬 삼진 아웃. 다가서 있는 장원준 선수인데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결국은 헛스윙 삼진입니다.
참 내부자들한테는 곤혹스러운 거죠.
풀카운트 헛스윙 삼진 아웃.
이제는 아프면 안 되거든요, 각빈 선수는.
낮은 존을 통과합니다. 루킹 삼진 아웃.
맞아요.
이 부분도 좀 칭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낮은 공의 배트가 그대로 나갔고 일 루로 향합니다. 차분하게 일 루.
반반 정도 기회를 좀 주, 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오투 카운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지켜오는 공의 스윙 삼진.
아, 깔끔하게 막아줬으면 하거든요.
예.
하이 패스트볼의 스윙 삼진.
아, 양의지가
투투 오구 스윙 삼진. 이 치열했던 경기는 스윙 삼진.
낮은 볼 스윙 삼진.
낮은 볼 스윙 삼진으로 이닝 종료.
뜨문뜨문 나가면 타격감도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떨어지는 공 낫아웃 상태. 빠르게 공을 집어서 일 루에 던지는 양의지. 원아웃. 떨어지는 공. 원투의 카운트. 스윙 방망이가 끌려나갑니다. 오늘 경기의 마지막
빠른 볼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방망이 돌았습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바깥쪽 유인구의 헛스윙 삼진.
선두 타자 김인환과의 싸움 홍건희 육 구 스윙 삼진. 열 개의 안타. 변화구 바깥쪽 루킹 삼진.
오늘 경기는 나중에 영상을 예, 모든 투수들이 참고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예.
맞아요.
제가 머리로는 뭐 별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바깥쪽 공의 헛스윙 타이밍을 빼앗기는 장성우였습니다.
이 사 일 루 오 앤 투. 삼 구째 떨어뜨렸고 스윙 삼진. 박건우입니다. 투 앤 투 스윙 배트가 따라가며 삼진.
결과로 좀 인정받고 있는 생각이란 들어요.
반대 투구 스윙 삼진. 뿌립니다. 몸쪽 빠른 볼로 연속 케이킥. 풀카운트. 꼼짝 못하고 삼진. 그대로 얼어붙습니다. 몸쪽 스윙 삼진.
바깥쪽 파울팁 삼진 아웃. 몸쪽 공의 헛스윙에 삼진 아웃.
던지는 자세 일 루 쪽 태그.
높은 공에 방망이가 따라 나갑니다.
꽤 많이 나왔네요.
뭐 잠실은 일단 큰 대형 구장이기 때문에 삼 루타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잖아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반대 투구 빠른 공 스윙 삼진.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 아웃.
헛스윙 삼진 아웃.
바깥쪽 스윙 삼진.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는 컨택 위주의 스윙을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
예. 높은 볼 연속 케이케이. 긴장감 넘치는 홍건희 안중열의 승부. 바깥쪽 바라보며 삼진.
오투 배트 돌았을까요? 스윙 여부를 묻습니다. 돌았어요. 스윙 인정 삼진. 좋은 기회인데 지금은 추격이 필요한 상황. 터치입니다. 스윙 삼진.
좌익수 김인태, 중견수로 조수행 선수가 수비 위치를 옮겼습니다. 홍건희 선수 마운드 위에 있습니다.
올 시즌에 그렇게 지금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삼 구 삼진, 공 여섯 개로 삼진 두 개.
스윙 삼진 아웃.
풀카운트 승부 이어집니다. 손아섭 스윙, 배트 돌아가며 삼진 물러납니다.
자, 이번 타석은 스윙이 좀 크면서 힘이 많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예.